에스엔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간호수험서 레전드 퍼시픽 출판사 이효수 부장입니다. 에, 퍼시픽에서는 통큰 이벤트에 이어 원 플러스 원 이벤트를 오픈하였습니다. 본사 석태회 차장과 함께 원 플러스 원 이벤트에 관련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. 석 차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에스엔 여러분. 부울경 지역을 맡고 있는 석태회 차장입니다.
네, 퍼시픽 원 플러스 원 이벤트. 아, 뭔가 그 푸짐한 선물을 받는 느낌이 있습니다.
네, 원 플러스 원 이벤트는 이제 전공 과목에 입문하는 이, 삼 학년 대상 이벤트입니다. 이 학년, 삼 학년 때 퍼시픽 수험서로 중간이나 기말고사 대비하시고 사 학년이 되었을 때 개정된 수험서 한 세트를 새로 받는 서비스입니다.
네, 그럼 한 번만 결제하면 두 세트를 동시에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이신지요?
네, 아, 그건 아니고 똑같은 책을 두 세트 받는 것은 아닙니다.
네.
다시 한번 더 강조하여 말씀드리자면 저학년 때 구매하셨으면은 사 학년 때 따끈, 따끈한 새 책을 받아 본격적인 국시용으로 사, 사용하시라는 의미에서 원 플러스 원을 기획하였습니다.
네, 그럼 원 플러스 원 신청 첫 해 제공하는 도서부터 알아볼까요?
네, 이 학년, 삼 학년 에스엔이 원 플러스 원을 신청하시면 법규 과목을 제외하고 개념서 여덟 권, 문제집 여덟 권 한 세트가 배송이 됩니다.
네.
아, 이와 별도로 선착순 삼백 명에게 도도가 출간한 베스트셀러, 세계 맛집 탐방, 맛과 요리가 있는 스트리트 푸드를 증정으로 제공합니다.
네, 증정품까지 제공해 주신다니 원 플러스 원은 산타클로스 같습니다.
그러네요.
네, 원 플러스 원 신청한 학생이 사 학년이 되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이때는 무엇이 제공되나요?
네, 기존 신청 연도에 받으신 도서를 반납해 주시면요, 사 학년 되었을 때 발행된 신간으로 풀 패키지 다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예.
개념서 아홉 권, 문제집 아홉 권 등 총 스물두 권이 배송이 되고요. 동영상 강좌, ebook 등은 당연히 포함되어 있습니다.
네, 도서 반납 말씀 주셨는데요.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죠.
네. 기존에 받으신 간호수험서 총 열여섯 권을 사 학년이 되는 일월까지 반납해 주시면 되는데요.
네.
낙서, 일부 파손 상관없이 수량만 맞으면 됩니다.
네, 반납하고 새로 받고 이렇게 하다 보면 택배비가 상당히 좀 많이 들 거라는 우려가 있습니다.
걱정하지 마시고요. 모든 비용은 퍼시픽이 부담하니 전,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, 에스엔 중에는 또 군입대나 휴학하시는 분이 있거든요.
네네.
첫 신청할 때하고 사 학년의 기간이 많이 남아있는 학생은 혹시나 책이 안 올까 걱정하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.
네. 신청 후 최장 칠, 칠 년간 유효하니까요. 안심하셔도 됩니다.
네, 석차장님 언뜻 계산해 보니까 첫 신청 시 열여섯 권, 또 사 학년 됐을 때 스물두 권, 도합 서른여덟 권의 간호, 간호수험서가 배송되지 않습니까?
네. 네네.
가격이 매우 비쌀 것 같습니다.
음, 네. 간호수험서 원 플러스 원은 지난해 처음 서비스했는데요. 반응이 참 뜨거웠죠.
네.
납건가 기준으로 무려 오십오만 구천 원입니다. 이 비싼 금액을 반값보다 더 저렴한 삼십삼 퍼센트, 정확히는 삼십삼 점 팔일공 퍼센트, 십팔만 구천 원에 제공하는 것인데요.
<laughs>
권당 오천 원이 안 되는 금액이죠.
아우, 소수점까지 나오니 이제 머리가 아주 아파오는데요.
아, 저도 머리가 아프네요.
네, 아무튼 그 통큰 원 플러스 원 이벤트로 횡재했다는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네, 맞습니다.
네, 바로 신청하시어 찬스를 잡아보세요.
찬스를 놓치지 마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